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한 노래를 하나 더 할까, 어른이 친구들을 위한 노래를 하나 더 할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냥 둘 다 만족시킬 수 있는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른이들도 아마 아실 것 같고 어린이들도 알 것 같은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들려드릴 곡은 비비의 밤양갱이라는 곡이고요. 이 노래는 어린이 상관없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노래를 버스킹할 때 진짜 안 부르는데 여러분 땡 잡으신 겁니다. <laughs> 그럼 비비의 밤양갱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감사합니다. 달디단 밤양갱이었습니다.
<laughs> 이 노래는 거의 다 대부분 아시더라고요. 맞죠? 다 아시는 노래였죠? 이제 모르는 노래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노래 많이 했으니까요. 이제 제 노래를 하나 더 끼워 팔아 보려고 하는데요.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제 노래 중에 넌 좀 예외인 것 같아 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노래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사람이 있는데 싫어하는 스타일의 사람이 끌릴 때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하다가 좀 예외인 것 같다라는 말로 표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쓰게 된 곡이에요. 이 노래는 여러분 제 표정 잘 보이시죠 다? 제가 약간 표정 연기를 하면서 부를 거니까 제 표정에 집중해서 보시면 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넌 좀 예외인 것 같아. 미지니의 넌 좀 예외인 것 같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넌 조금 예외인 것 같아. 내가 싫어하던 걸 다 좋아하게 해. 나 원래 성격이 되게 까칠한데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넌 조금 예외인 것 같아. 눈에 가시처럼 자꾸만 밟혀 네가 혼란스러워 내 머리가 빙글빙글 도는데 넌 좀 예외인 것 같아. You know my type 아닌데 진짜 생각보다는 좀 다르네. You know my type 아닌데 진짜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넌 조금 예외인 것 같아. 내가 싫어하던 걸 자꾸 신경 쓰이게 해. 나 원래 성격이 되게 까칠한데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You're not my type 아닌데 진짜 생각보다는 좀 다르네. You're not my type 아닌데 진짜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우 속마음을 보여주고 싶어 너에게. 우 그냥 모르는 척해. You are not my type. You are my type 맞는데 진짜 생각보다는 좀 다르네. You are my type 맞는데 진짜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넌 나에겐 좀 예외인 것 같아. <laughs> 넌 좀 예외인 것 같아 라는 제 노래였습니다. 이 노래도 발매가 되어 있는 곡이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제가 이 숲만한 뭐 건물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언젠가는. <laughs> 그런 부푼 희망과 꿈을 가지면서 넌 좀 예외인 것 같아를 들려드렸습니다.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이 아쉽게도 마지막 곡인데요. 마지막 곡으로는 오늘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의 니즈를 좀 충족시킬 수 있도록 어린이가 아는 노래 했고 내 노래 했으니까 어린이가 알만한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여러분 바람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으세요? 보통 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생각하시잖아요. 제가 기타 치고 노래 부르니까요. 근데 저는 그렇게 뻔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다른 바람 노래를 준비해왔어요. 들려드릴 바람에 연관된 다른 노래는 이지연 선배님의 바람아 멈추어다오라는 곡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노래?
알아요.
알아요? 됐어요. 그러면 후렴에서 여러분 바람아 멈추어다오는 같이 불러봐도 좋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네.
네, 그러면 바람아 멈추어다오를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미지니였고요. 오늘 찍으신 사진이나 영상을 사용하신 SNS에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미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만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그대는 왜 멀어져 갔나. 바람아 멈추어 다오. 난 몰라. 바람아 멈추어다오 바람아 멈추어다오. 난 몰라. 바람아 난 몰라. 바람아 멈추어다오 바람아 멈추어다오. 이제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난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다 같이 바람아
멈추어 다오.
마지막 한 번 더. 바람아 멈추어다오. 시작! 바람아
멈추어 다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여기 있는 분까지 앵콜 하시면 할게요.
앵콜, 앵콜.
아, 제가 앵콜을 이렇게 별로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하이파이브 한번 할려? 네.
오.
잘 가. <laughs> 너도 한번 할려? 이리 와. 야. 야! 너도 한번 해. 야, 야, 야! 야, 너 또 하는 거야? 한 번 더 해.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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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프겠다. 너 괜찮아? 아니, 무슨 하이파이브 회가 됐는데, 너 마지막. 됐어, 이제. 자, 이제 산타 빨리 올라가. <laughs> 자, 가, 가. 자, 이제 기운 받았으니까 가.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앵콜 받았으니까 앵콜 하고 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앵콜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앵콜로 들려드릴 곡은 우리 그 저쪽 뒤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앉아 계셨는데 아는 노래가 하나도 없으셨을까봐 조금 아는 노래 있으셨어요? 있었어? 바람 멈춰다오는 알았고 그 트로트가 더 좋으시죠 근데? 그쵸? 그래서 트로트를 마지막 곡으로 하고 가려고 여기 끝까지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트로트를 잘 안 부르는데 트로트를 우리 여기 어머니 아버지가 뒤에 계속 앉아 계셨으니까 트로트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릴 곡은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곡인데요. 아시죠? 아, 끄덕끄덕했어. <laughs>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곡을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랑하기 딱 좋은 그런 나이니까 사랑하세요. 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저는 미지니였고요. 광릉숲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로트 부를 때는 손에 불이 나게 박수를 치셔야 돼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다 같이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마지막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여러분들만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